네, 지금도 가지고 가서 때려요. 가지고 들어가서 때리는 겁니다. 맞추려고. 거기서 버려야 돼요. 땅. 네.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오히려 그 반대로 움직이셔야 돼요. 조금 더 끌고 들어가지 마세요. 그렇죠. Good shot. Good shot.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네, 좋습니다. 이것도 끌고 들어가서 때리시네요. 회원님은 높은 티에서 못 치시죠? 높은 티가 높으면 뻥샷 많이 나지 않으세요?
아, 네.
그렇죠. 네, 그게 다 전부 다 끌고 들어가서 그래요. 탑에서 풀어야 됩니다. 싹 올라왔죠. 공 보세요. 이렇게 푸세요.
아, 네.
안 들어갈 거예요, 절로.
네.
만약에 제가 들어가는 포즈로 해드리면 이렇게 할 거예요. 회원님 이렇게 치고 계세요. 남의 스윙을 봤을 때 보이는 모양은 이게 맞아요. 근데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이 동작은 내 느낌에는 여기서 클럽 헤드만 딱 보내는 느낌이어야 돼요. 그러면 쓱 들어갑니다. 손을 집어넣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렇죠. 좋아요. 자, 지금 손을 집어넣지 않는다라는 느낌으로 했는데 어떻게 보이는지 체크를 하세요. 자, 그죠? 공은 왼쪽으로 말렸지만,
아, 제가 싫은 포즈가 나오네요.
네. 그죠? 영상에 지금 푸는 모습이 보이나요? 안 보여요. 말하자면 마술사의 속임수입니다. 내가 모자에서 이렇게 하면 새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속임수를 알아야지 새가 나오지. 그냥 저 모습을 흉내내기 위해서 사람들은 계속 이래. 그러면 이 모습이 안 나와요. 절대로 안 나와요. 자, 여기서 푸는 것 같이 보이지 탑에서 푸는 것처럼 보이지 않잖아요. 그죠? 하나도 안 보이죠, 그런 모습이. 네.
네.
캐스팅처럼 scooping처럼 보이게 풀어보세요. 한번 그렇게 보이게 한번 찍어볼까, 영상을 하는 느낌으로 탑에서 풀어보세요. 네, 자, 지금도 끌고 들어간 거예요. 뻥샷이 나면 끌고 들어간 겁니다. 네. 회원님이 의도하신 건 아니지만, 예, 그렇게 푸세요. 그렇게 한번 탁 푸세요. 공이 안 맞으면 어떡하지? 안 맞아도 돼요.
거기서 풀어요. 그렇지. 그렇게 때려야죠. 지금도 영상 빵. <laughs> 그쵸? 그쵸? 와, 와, 이건 찍어야겠다. 멋있다. 그 누구도 나는 top에서 풀면 진짜 이렇게 되더라 이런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선수들은 다 풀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그걸 모르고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나 이렇게 치는데 난 끌고 들어가는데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top에서 안 풀면 그런 샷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건 특별 기술이 아니고요, 기본입니다. 그냥 어디서 던져야 되는지는 기본이에요. 그냥 top에서 던져버리세요. 맞든 말든 그냥. 헤드를 던지, 헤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쳐야죠. 이제 힘 좀 쓰실 수 있겠다라는 느낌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1%도 끌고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 단 1%도 끌고 들어가지 않는다. 그냥 바깥쪽에 있는 클럽 헤드를 빵 던진다, 위에서. 자, 저 시선 조금만. 오, 좋아요. top에서 던지세요. 그렇죠. 좋습니다. <laughs> 좋잖아요. 제가 할게요. 예. top에서 풀수록 더 끌고 들어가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아, 좋아. 이제 맘 편히 내려가실 수 있겠네. 네. 이제 타점, 이제 거리는 이제 타점이나 이런 부분들이 또 이제 충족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 뭐 어려울 거 없잖아요. 그냥 top에서 집어 던지면 돼요. 그냥 top에서 빵. 내가 보고 있으면 그리로 들어갑니다. 예. 보고 있으면 그리로 들어가니까 top에서 푸세요. 예, 그렇게 푸세요. Good shot. 오, 캐리 좋아졌어요. 캐리가 좋습니다. <laughs> 어떻게 풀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예, 그냥 여기서 빵! 바깥쪽에 있는 헤드를 빵! 공한테. 어디 딴 데 이상한 데다 뭐 이런 데다 하는 게 아니고, 예, 그냥 공을 향해서 갖다 대는 거랑 던지는 거는 달라요.
네.
회원님 아까 갖다 대고 있었던 겁니다.
네.
저 top에서 뿌리세요. 아, 좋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더 높은 티에서, 지금보다 더 높은 티에서도 도전을 해보세요. 가셔서 연습하실 때 만약에 뻥샷이 나면 끌고 들어간 거예요. top에서 풀면 뻥샷이 안 나와요. 자, 라스트 하나.
네.
필드도 좀 많이 나가시고 하셔도 좋겠네. 예, 자, 갑니다. top에서 그냥 아무렇게나 던지세요. 아무렇게나. 그렇지. 아무렇게나 던지세요. Good shot. 예, 아무렇게나 던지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네네네.
그 아무렇게나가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